길 필요가 없습니다. 근데 이걸 밑에를 한번 길게 한번 이쪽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? 이거를 이렇게 길게 그어버리면, 길게 그어버리면 이게 글씨에서 아무 소용없는 획이죠. 이게 아무 소용. 그래서 이 아래 위를 비슷하게 맞춰주면 잘 쓰는 겁니다. 또 하나는 잘못 쓴 예를 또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? 이거를 너무 또 이렇게 나가기 싫, 너무 좁게 해도 이래도 보기 싫죠. 이거 잘못 쓴 예입니다. 반대로 너무 넓게 이래서 뭐 해야 되겠습니까? 피우비 면적이 굉장히 커 보이겠죠. 이게 이것도 잘못 쓴 예죠. 그래서 이렇게 끝부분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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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꼭 우리가 뭐 꼭 산술적으로 얘기를 해본다면, 만약에 그래 해본다면 이 가운데 선을 제가 하나 그어 볼게요. 이렇게 보면 가운데 이렇게 보면 여기 남는 게 약간 남는 게 일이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건 한 이가 되고 여기 남는 게 요게 일이 되고 한 요 정도 비율로 되면 됩니다. 근데 뭐 꼭 이렇게 글씨를 쓰면서 그 작은 글씨를 쓰면서 이걸 이렇게 산술적으로 나눌 필요는 없고 양쪽 기가 좀 남게만 하고 이 세로획을 그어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글자를 한번 써볼까요?